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여러분, 이 차 전지가 오늘 이 반대 매매가 좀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요. 오늘도 쉽지는 않겠죠. 이 특히 반도체하고 이제 아무래도 이 차 전지를 좀 중심으로 해서 시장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로 자이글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흐름 어때요 여러분? 그동안 정말 고점도 한번 찍어봤고 한 번 더 쭉 내려와도 봤고 하방 흐름으로요. 그러다가 이제 칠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좀 캔들을 좀 붙여가면서 좀 횡보를 했었단 말이죠. 결국에는 저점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오늘 드디어 급등했습니다. 여러분, 전일 대비 삼십 퍼센트나 크게 오르면서 반등에 성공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니 자이글 종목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줬길래 이렇게 크게 급등했는지 많이들 물어보셨고요. 과연 칠월을 마무리하면서 팔월의 주가 흐름은 다시 한번 위를 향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알고 싶어 하셔서 제가 영상 좀 준비를 하게 된 겁니다. 지금 보시면 또 아시죠 여러분? 한마디로 하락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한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서 지금 일만 칠천 원 선 다시 한번 재돌파를 했습니다. 주가도 지금 이중바닥을 여러분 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전환을 하고 있는데 뭐 매물대가 이만 원 후반에서 이 삼만 원 초반에 몰려 있거든요 여러분. 앞으로 최소 이 방은 가능하다, 무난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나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가뿐하게 여러분 육만 원 갈 수 있습니다. 그것도 팔월 중에요. 왜냐 여러분, 미국의 이 차 전지죠. 이 이 차 전지 시장 진출을 위해서 합작했는데 이 벤처 자이셀 앞으로 자주 등장할 거예요. 이 자이셀 지분을 취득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에 또 상승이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의 이 버지니아주에 여러분 리튬과 인산, 철 그렇게 이 배터리 셀 전문 제조 공장을 설립을 해서 엘에프피 배터리 사업을 본격화하기로 했는데 앞으로 자이글이요 미국의 이 차 전지 공장까지도 건립하게 되면 여러분 여기에 당연히 세제 혜택 엄청 받을 거죠. 또 바이든이 자국의 공장 세우는 거 아니면 다 지금 쳐내는 중이기 때문에 여기에 세제 혜택이라든지 또 뭐예요? 이 보조금도 앞으로 자이글이 엄청난 또 수혜를 입을 가능성 또한 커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 버지니아 이 공장 설립 되기만 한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이 파급 효과 어마무시하겠죠. 여기에 또 엘지엔솔 그리고 에스케이온 또 뭐예요? 삼성의 에스디아이 굵직굵직한 대기업들 이 메이저 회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자이글은요 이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관련해서 이 기술력은요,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으니 여기에 미국 회사랑 합작까지도 하게 된다면 엄청난 또 뭐예요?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여러분 지금 뭐 에코프로 굳이 그냥 비교가 안 될 정도의 메이저 기업으로 다시 한번 재탄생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한마디로 엘에프피 배터리 대장주로서도 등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여러분 이렇게 엘에프피 배터리 급성장이 향후에 전기차 시장을 견인할 겁니다. 그렇게 될 거예요. 특히나 이 테슬라가 왜 그러면 이 엘에프피를 선택했을까라는 거. 당연히 여러분 지금 이 반값 전기차입니다. 그만큼 싸다는 거죠. 가성비. 특히 원가가요, 제조업의 성장과 실적에는요, 가장 우선적인 뭐예요? 가치라는 거. 무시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미 자이글은요, 삼 년 전부터 준비를 해왔던 작업이에요. 그래서 십 년 이상 이차전지 연구도 하고 또 생산 기술과 생산 경험이 있는 이 씨엠 파트너의 이차전지 사업 부분을 작년에 인수까지도 했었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팔월 달 되면요, 더 많은 재료 그리고 더 많은 수주 내용을 가지고 이 차 상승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지금 흐름대로 한다면 여러분 바로 또 삼만 원 가는 거 어렵지 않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 자이글이 또 가지고 있는, 그쵸? 또 시총을 뛰어넘는 하나의 또 새로운 이슈, 또 모멘텀이 나와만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주가는 크게 급등하다 못해 슈팅 나오겠죠. 그 여러분 지금까지 나는 이 자이글 그냥 홀딩하고 있었어 라고 하시거나, 그쵸? 그냥 나는 한 주 정도는 가지고 있었지, 이런 분들한테 제가 앞으로 얼마 정도의 정확하게 매수를 해야 되고 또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저한테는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직접 보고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지금 이 자리 있잖아요. 어떤 자리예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아마 여러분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늘 타이밍을 맞추지 못해서 기회를 상실해서 놓쳐버려서 정보 없이 갔던 분들은 여러분 이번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요. 간단합니다. 자이글이고요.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자이라고 보내세요. 자이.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 일단은 빠른 정보 갈 거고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당연히 대응하셔야죠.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여러분 자이글이 이제 폭발적으로 주, 주가가 상승할 거기 때문에 칠월을 잘 매듭 짓고 이제 팔월로 접어든 시점이잖아요. 준비하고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고 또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거. 뭐 때문에요? 이 정보 때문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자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칠월달 가기 전에 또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것 또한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칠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자이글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최근에 이 차 전지가 묶여있기만 한 연간만 되면 다 주가가 오르는 분위기인데 본격적으로 자이글이요, 미국의 이 차 전지 합작 벤처 지분 취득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바로 상한가 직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지분 삼십 퍼센트 이 취득 때문에 실적에 대한 또 기대감이 이렇게 주가에 반영이 된 거고요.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뭐 이 차 전지가 아무리 뭐 아니다 뭐다 해도 여러분 결국 지금의 흐름상 요즘 시장에서 이 차 전지를 빼놓을 수는 없어요. 결국에는 끝까지 갈 테마가 바로 뭐 여러분 이 차 전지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요, 당연히 작전을 지금 수행 중에 있다는 거죠. 작전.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앞으로 자이글은요, 삼자 배정 유상증자 대금 납입일을 구월 이십오일로 잡아놨어요. 남은 두 달, 두 달. 그럼 지금 시총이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이천사백억대란 말이죠. 그렇다면 구월 이십오일이 두 달이니까 적어도 이제 이런 저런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와주면 시총 올라갈 거 아니에요. 시총 적어도 이조 이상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아니 이제 뭐 시총이 이천사백억대인데 어느 세월에, 근데 여러분 많은 주가를 보세요. 어느 순간에 갑작스럽게 급등하면 여러분 이 시총도 빠르게 올라갑니다. 금양이 그랬고요. 여러 종목들이 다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반드시 기회는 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좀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그러면 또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면 어느 시점에 올라갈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그쵸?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보세요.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급등 나와줬는데 과연 다음 주 주가는 당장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은요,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상승해요, 여러분. 그래서 딱 장 시작하는 아홉 시 딱 되면 여러분 기분 좋게 시작할 수가 있고, 이 흐름을 그대로 타고 간다면 여러분 당연히 팔월로 들어온 시점에서도 같이 또 쭉쭉 치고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흔들리지 않으시면 돼요. 혹시나 마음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는 흔들리고 이제 불안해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면 제가 피드백 해드릴게요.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아 제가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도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충분한 소통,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앞에 보신 번호 있죠? 자이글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빠르게 앞에 보이는 여러분 정보 바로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 혹시라도요, 뭐 추가적으로 그냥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알고 싶은 내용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질문도 해도 돼 할 정도로 여러분 괜찮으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다 답변 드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제 주말 잘 보내시되 오늘을 좀 중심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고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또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